다니엘213 후엠아이 2023년 3월 14일. 오늘 성경 말씀 정독 시간에 내가 왜 축복을 누리지 못하는지 그 이유가 무엇인지 대해서 알게 하셨습니다. 채워지기도 전에 입으로 자랑을 하며 손으로 방정을 떨었기에 복을 받지 못하였음을 고백합니다. 또한 남을 진심으로 축복해주지 못하는 그 마음, 겉으로는 축복한다면서 속으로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질투하고 시기하는 그 마음이 나의 거짓된 더러운 마음이 제가 복을 받지 못하는 이유였음을 깨닫습니다. 그러나 주님, 지금까지 은혜 주시고 자카르 하셨기에 주님 감사합니다. 먼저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채워질 때까지 기다리라는 그 말씀을 명심하겠습니다. 아구까지 채워지지 않는 물을 쏟아버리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겠습니다. 오늘도 24 루틴으로 영육이 강건한 일상의 삶 살아내겠습니다.